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6일 김건희 일가 특혜 의혹이 제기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을 원희룡 장관이 전면 백지화하겠다고 밝히자 “도둑질하다 걸린 사람처럼 입장을 바꿨다”며 이권 카르텔과 전쟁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즉각 원 장관을 파면하고 처가 카르텔에 대한 수사를 지시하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안 의원은 이날 YTN라디오 뉴스킹 박지훈입니다와 인터뷰에서 원 장관이 고속도로 특혜 의혹을 가짜뉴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고속도로 종점을 강상면으로 바꾸려고 보니 우연히 김건희 일가 땅이 있고 마침 그 위치가 휴게소 내기에 딱인 위치라는 거냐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. 이어 원 장관은 먼저 종점 변경을 제안했다는 전 양평군수의 폭로에 대해 1차적으로 진실규명에 나서야 할 책임이 있다면서 만약 사실로 밝혀질 경우 윤 대통령이 장관 옷을 벗기고 이 이권 카르텔에 대한 수사를 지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변경된 종점인 강상면 주변으로 윤 대통령의 장모인 최은순 씨와 이남 이녀 총 5명 명의로 땅이 있는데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냐며 이런 의혹이 있는데도 윤 대통령이 이권 카르텔을 말씀하시는 것은 동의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 이상 팩트TV 자막뉴스였습니다.